네, 안녕하세요. 저는 근명고등학교 패션산업디자인과 교사 최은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패션산업디자인과 3학년 학생들은 현재 내일도전 프로그램이라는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고, 산학 맞춤반 그리고 1팀 1기업 프로그램 해서 총 3가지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내일도전 프로젝트는 여러 기업체들과 MOU를 맺고 학생들이 일주일에 한 번 그 기업체를 방문하여 현장 실무 교육을 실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산학 맞춤반 또한 기업체와 MOU를 맺고 진행하면서 총 80시간의 실무 교육을 실시하고 학생들이 판매직 분야와 의류 제작 분야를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1팀 1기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3학년 학생들은 타피스트리 패션 굿즈를 제작해서 판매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 배웠고 우리 추가로 배우셔야 돼요.
네,
각 실루엣이 어떤 모양을 가져오는지 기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우리 저기
안녕하세요. 저는 근명고등학교 패션산업디자인과 교사 안은비라고 합니다. 저희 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전공 과목으로는 의복 구성의 기초와 컴퓨터 그래픽을 배우고 있습니다. 의복 구성의 기초에서는 재봉틀을 사용하는 방법과 기초 바느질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명인 명장 수업을 통해 서한성 명장님과 스커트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2학년에서는 옷을 직접 만드는 패션 디자인을 주 전공으로 패션 스타일링과 미용을 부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절 안녕하십니까? 근명고등학교에 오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패션산업디자인과 3학년 정가은,
조한별입니다.
패션산업디자인과에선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선 내일도전 프로젝트 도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제란 기업과 학교를 오가며 배우는 현장 실습 중심의 직업교육입니다. 패션산업디자인과 도제반은 일주일 중 하루 도제 수업에 나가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도제 수업을 통하여 저희는 첫째, 현장 실무 능력을 향상하고 둘째, 진로의 정확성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지원금을 받아 부담 없이 활동을 할 수 있답니다.
레이스 나왔죠. 근데 거기에 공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페이크 포켓을 우리가 공개를 했었는데 골판이 큰 사이즈 몇 cm라 했어요? 20cm. 아, 그죠? 그래서
3학년 땐 개인 마네킹을 이용해 1, 2학년 때 배운 능력을 살려 입체 패턴 구상하는 draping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1팀 1기업 프로그램은 타피스트리를 활용해 패션 굿즈를 제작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1인 기업을 만들어 운영해보고 패션 전문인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패션산업 디자인과는 기업체와 협약을 맺어 직접 업체에 나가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산학 맞춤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 업체는 벨로벨라 바네이크 텍스월드, 올해 업체는 벨로벨라 올강 텍스월드로 직접 매장에 가서 판매직 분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근명고등학교에 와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네, 오늘은 근명고등학교 패션산업디자인과에서 진행하는 별자리 에코 파우치 디자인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자리 파우치 만들기를 설명해 드릴게요. 준비물은 별자리 도안, 바늘, 그리고 비즈, 그리고 여러 가지 컬러의 실, 가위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별자리 도안을 보고 자기 생일에 맞는 별자리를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양자리라서 양자리로 한번 밑그림을 그리고 바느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그림은 대략 사이즈 본인이 하고 싶은 크기로 그려놓고 실에 바늘에 실을 껴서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검정 색깔 에코 파우치라서 흰 색깔 실로 좀 잘 보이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바늘에 실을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주고 사용할 비즈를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바늘을 통과시켜서 비즈를 끼우고 같은 자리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비즈가 들어가죠? 그 다음부터 이제 요 선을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바느질은 홈질이 있고 가장 기본적인 홈질이 있고 조금 더 튼튼하고 일자 모양이 잘 보이는 박음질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 박음질로 해보도록 할게요. 박음질은 이 상태에서 바늘을 집어넣고 한 땀 앞으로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뒤로 들어갔다가 앞으로 한 땀 나오는 걸 반복하면은 박음질의 바느질이 되고요. 그다음 이 상태에서 뒤로 가지 않고 그냥 앞으로만 갈 경우에 이제 홈질의 바느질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부터 다시 별자리 모양대로 비즈를 넣고 싶은 곳에 넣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중간중간에 비즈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끝부분에서는 비즈를 하나씩만 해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세 개를 같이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양자리 모양 별자리를 만들고 안으로 뒤집어서 다시 매듭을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머지 실을 잘라주면은 이렇게 비즈랑 실을 이용해서 별자리 모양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별자리 파우치를 완성했는데요. 별자리 파우치는 꼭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한 가지만 할 게 아니라 가족들의 생일에 맞는 별자리 디자인을 그려서 여러 가지 비즈와 다양한 컬러의 실을 사용해서 본인의 디자인대로 꾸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본인이 생각한 대로 창의적이게 만들어주시면 돼요.